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 그리고 정의당 등 범여권 국회의원 173명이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6월 15일 날 한반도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을 발의하겠다고 6월 14일 날 밝혔습니다. 종전선언이 그냥 종전선언을 뜻하는 것은 아니죠. 종전선언은 곧바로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할 수 있는 명분을 없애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궁극적으로 의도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개원되자마자 이렇게 하니까 앞으로 헌법까지 고쳐서 그들이 꿈꾸는 그런 나라를 만들 의도를 분명히 드러냈다고 봅니다. 북한은 전날 김여정 노동당 제1부부장 담화를 통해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의 철거와 대남 군사행동 등을 이미 시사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당은 종전선언 얘기를 꺼내기 시작한 겁니다. 민주당의 김경협 국회의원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서 종전선언은 1953년도 정전협정 체결 이후에 67년간 지속되어 왔는 한반도 정전체제를 해소하기 위해 추진되었고 2018년 판문점 선언 등 다양한 기회를 통해 논의 및 합의되어 왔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김경협 의원은 현재 한반도 관련 당사국인 중국과 미국도 한반도 종전선언에 적극적이었고 종전선언은 북측이 원하는 체제 보장에 긍정적 시그널을 작동해서 비핵화 협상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거 다 거짓말이죠. <laughs> 이번 결의안에는 민주당 국회의원 168명, 열린민주당 위원 2명, 정의당 위원 2명, 무소속 양정숙 의원 등이 참여하기로 결정했답니다. 반면에 민주당의 김태년 원내대표, 김상희, 김영진, 김진표, 윤관석, 이탄희, 조응천, 조정식 의원들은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다. 거의 대다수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참여한 그런 종전선언 촉구문입니다. 어떻든 이로써 이미 익히 알고 있지만 더불어민주당의 성향, 정체성이라는 부분들, 그리고 그들이 어떤 세상을 꿈꾸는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사를 보고 김수영 1L이란 분이 에라이 덩신들아, 그건 종전선언이 아니고 항복선언이다, 이렇게 질타합니다. 문정훈 씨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고 싶은 인간들이 많은데 북한에 가서 살겠다는 인간들은 단 한 명도 왜 나오지 않는 것일까? 이렇게 또 한 분이 말씀합니다. 김보성 씨는 종전선언에 분명히 담겨있는 뜻을 정확하게 지적합니다. 종전선언의 의미는 유엔군 사령부 해체이고, 유엔군 사령부가 해체되면 미국이 미군을 한국에 주둔시켜야 될 명분을 사라지게 만드는 것이다. 2018년도에 한참 한반도에 평화가 왔다고 그렇게 분위기를 할 때 항상 문 대통령 입에서 흘러나온 이야기가 종전선언이죠. 그 다음에 평화협정 체결. 지금은 쑥 들어갔지만 그 이야기를 아마 미국이 브레이크를 걸지 않았으면 벌써 종전선언을 했을 것입니다. 딱 잘라서 이야기한 김보성 씨가 173명의 국회에 스며들었다는 뜻이다. 좀 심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아마 한국의 양식 있는 국민들 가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김정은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주한 미군 철수이고 바로 그 지름길이 종전선언이다. 종전선언은 기본적으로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기 위한 일종의 조치입니다. 그러니까 2018년도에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종전선언을 부르짖었고 2020년 6월에는 범여권의 국회의원들 170여 명 가까운 사람이 종전선언을 외치는 거죠. 종전선언은 그냥 딱 까놓고 보면은 유엔군 사령부를 해체하고 바로 궁극적으로 주한미군이 한반도에 주둔할 수 있는 명분 자체를 없애는 겁니다. 종전선언 다음에는 평화협정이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낮은 연방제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형식으로 한국이 어떤 길을 걸어가겠냐. 결국은 앞으로 어떤 사회를 그들이 지향하는지를 대다수 국민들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들이 지향하는 궁극적으로 낮은 연방제를 가기 위해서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는 거죠. 그럼 주한미군이 철수가 되면 대한민국이 온전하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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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원하는 종전선언이냐, 집요하게 요구하는 것이죠. 집권 초반기부터 2018년부터 계속해서 종전선언하는 거죠. 결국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겠다는 것이죠. 그 이상 이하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게 온전한 정신을 갖지 못한 국회의원들이 무려 173명이나 되는 겁니다.
국회의원이 되면은 정파의 이익도 중요하지만 우선적으로 나라 전체의 이익을 생각하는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온통 정파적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주한미군을 대한민국에서 내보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냐. 1946년도에 주한미군이 한반도를 떠나고 난 다음에 딱 1년 만에 그냥 6.25 전쟁이 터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당시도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그런 공작들이 행해졌냐. 70여 년 지난 지금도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아무튼 종전선언 이꼴은 유엔군 사령부 해체 이꼴은 주한미군 철수다. 아무리 바깥을 화려하게 그 장식을 하더라도 여당의 국회의원 가운데 대다수가 종전선언에 찬성하고 나선 것은 참으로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영어방송을 시작했습니다. GOA.